인터풋볼 이현호 기자는 수원 삼성이 안방에서 김포를 상대로 골폭풍을 몰아치고 에프에이컵 십육 강에 안착했다. 수원 삼성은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케이비 하나은행 에프에이컵에서 김포시민축구단을 육에서 일로 가볍게 제압했다. 홈팀 수원은 박기동, 임상협, 김준영, 김종우, 한의권, 조지훈, 이기재, 조 성진, 구자룡, 최성근, 노동건이 선발로 나섰다. 이에 맞서는 김포는 서정진, 류현규, 김양우, 한종우, 이 찬희, 김병현, 김도호, 이동아, 박경록, 김요한, 박 성민을 선발 출전시켰다. 경기 초반부터 수원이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다. 수원은 조지훈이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성공시켰다. 수원은 박스 안 혼전 상황에서 김준영이 추가 득점에 성공하며 김포의 기세를 꺾었다. 이어 전반 추가 시간에는 김종우가 발리 슈팅으로 쐐기 골까지 성공시키며 수원은 승기를 잡았다. 김포는 수원을 상대로 맞불을 놨다. 수차례 득점 찬스를 맞았지만 노 동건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며 무릎 꿇었다. 수원은 교체 투입된 전세진이 후반 십구 분 왼쪽 측면을 돌파하여 크로스를 올렸고 김준영이 가볍게 득점으로 연결했다. 수원의 골 행진은 계속 이어졌다. 후반 삼십 분 데얀의 패스를 받은 전세진이 침착한 왼발 슈팅으로 추가 득점을 기록했다. 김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후반 막판 김도호가 침착한 왼발 슈팅으로 만회골을 성공시켰다. 수원은 후반 추가 시간 데얀이 얻어낸 피케이를 임상협이 성공시켰고 이로써 수원은 김포를 육에서 일로 제압하고 십육 강에 안착했다. 경기 결과 수원 육 조지훈 전 일 김준영 전 삼십 후 십구 김종우 전 추 일 전세진 후 삼십 임상협 후 추 삼 김포 일 김. 도 후 사십 사진는 한국프로축구연맹 카피라이트. 인터풋볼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